이번 주말에 강아지를 돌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냉장고에 할 일 목록이 있어요. 먼저 강아지에게 인사해주세요. 요즘 아이가 삐쳤어요. 삐져있어요. 저녁을 만들고 싶으면 주방에 재료를 두고 왔으니 만드세요. 라고 하네요. 저는 뭐 강아지를 대신 돌봐주는 직업을 갖고 있는 것 같고요. 어떻게 끄니? 오케이. 강아지는 어디지? 그 강아지 이름이 뭐지? 주인이 보통 dog라고 부르나? 요건갑다. 아, 안녕. 너는 애벌레인데 강아지가 아니라. 뭐지? 코까지 골고면서 자네? 제가 해야 될 일은 저녁을 만들고요. 강아지 씻기고요. 강아지 재우고요. 그러래요. 오케이? 그럼 저녁을 만들면 되는데 냉장고에 뭐가 있다고는 했는데 아니요? 반가워. 뭐야, 나한테 잔뜩 화내는데? 어이없네. 자, 당근 2개, 토마토 1개, 그리고 고기 1개를 집었고요. 냉장고 문은 못 닫게 되어 있고요. 이유는 모르겠지만 그 재료를 놔두래요. 재료 놔둬주시고 얘를 넣고 얘도 넣고 얘도 넣고. 깜짝이야. 아, 징그러워. 아, 쿠킹해. 아, 거기 얌전히 앉아가지고 밥 먹는 거야? 되게 속이 편하구나, 너는. 보통 가스레인지에도 이런 소리가 나나? 일단 밥 좀 먹어볼래? 아니, 겸상을 해야 되는 거지? 겸상 진짜 하기 싫은데 겸상을 해야 되는 거잖아, 그치? 내가 살다 살다 벌레랑 겸상을 할 줄은 몰랐는데. 아, 징그러워. 아니, 이름이 독이, 아, 그러니까 얘가 강아지라는 게 아니라 이름이 dog인 거지? 그래, dog야. 나 이제 너를 씻기러 가야 되는데 너 너무 징그럽거든? 너 진짜 너무 징그럽거든? 제발 빨리 씻자, 우리. 어? 우리 빨리 씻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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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돌았나? 나 한 입 먹혔는데. 아니, 보통, 아, 구조가 이렇게 되어 있구나. 아, 얘를 씻기기까지 해야 되는 거지? 야, 씻어. 야, 씻자. 뭐 어떻게 씻겨야 되니? 일단 물 틀어.
보통 벌레도 씻기나요? 자, 샴푸 해주고. 와, 벌레 팔자가 상팔자네 그냥. 아니, 아까 밥을 그렇게 먹어놓고서도 어? 나를 물어? 우리 개는 안 물어요 아니었어? 물잖아 이거 완전. 어떻게 해야 되는데. 와, 말려주기까지 해야 돼. 말라라, 잘 말라라. 아, 빠르게 자러 가볼까? 이 자식도 나 먹을 거지. 야, 그냥 쳐자. 빠르게 쳐자. 어, 잘 자. 난 뭐 해야 되지? Sleep on couch라는 거는 난 소파에서 자라는 거지? 그러니까 저 벌레 자식은 침대에서 자고 나는 소파에서 자라는 거지? 소파에서도 못 자잖아. 이게 뭐야? 설마 여기 안에 couch가 설마 아닌데? 뭐지? 난 가면 되는 건가? 난 갈게. 어.
Nope.
일단 가지도 못해. 아하. 아니, 나 여기서 자면은 저 벌레 자식 기어 나와가지고 나 먹는 거 아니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무슨 일이야? 어? 왜 그래? 너가 아프면 안 돼. 뭔 소리야 이게? 모든 게 괜찮니? 강아지 어때? 강아지 지금 이상한데 어떡해요? 얘 지금 미쳤음. 사진 찍어서 보내줘. 얘 왜 이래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방금 전에 dog가 나를 물었어. 침대 위에서 뭐 몸부림을 치고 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하고 보냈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주인. 나를 왜 물었는데? 미친 거 아니야? 일단은 깨름직 하니까. 어. 아니, 하필 뒤돌았을 때 왜. 야, 가끔 그런데. 하지만 걱정하지 말래. 그냥 악몽을 꾸고 있어서 수면제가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아니, 벌레한테 수면제까지 먹여서 그런 지극정성으로 돌봐야 된다고 하는데 수면제를 좀 먹여주면 된대요. 이겠네. 아니네. 하, 별짓을 다 해야 되네 그냥. 어이, 수면제 먹고 잠이나 자. 악몽 꾸지 말고. 좋은 꿈 꿔. 그냥 푹 자. 벌레용 수면제겠지?
그래, 그래, 잘 자는구만. 아, 마저 자야겠어. 피곤해. 다시 잠에 들 수 없어. 깨름직해. 아유, 좀 잘나는데 누가 TV를 킨 거야? 어? 아니, 수면제 분명히 먹였는데 왜, 어? 인간. 왜 그러세요? 아, 뭐 어떻게 되다. 너 좋아 보인다. 아니, 너는 침대에서 자고 나는 소파에서 자고 있는데 뭘 내가 좋아 보여?
내 도움이 필요하대. 아, 여기가 싫대. 탈출하고 싶대. 도와줄 수 있니? 뭐 몇 가지가 더 필요하다는데 내 휴대폰이 필요하고 내가 수면제가 필요하고.
어? 잠깐만. 너 내 수면제를 조금 먹었어? 아니, 무슨 짓을 한 거야? 아니, 나 잠이 안 와가지고 너 돌보느라 잠이 안 와가지고 너가 나 물었잖아. 그래서 나 잠이 안 와가지고 너 수면제 좀 먹고 자려고 했지. 샴푸와 컨디셔너도 필요하대. 아이템들을 챙겨달래. 아침에 떠날 거래. 나 물어서 미안하대. 그래, 아침에 보자. 이거 주인한테 일러야 되는 거 아니야? 이 먹여주고 재워주고 씻겨줬더니만 뭐? 탈출? 야, 야생이 어디 쉬운 줄 알아, 너? 어? 야생이... <laughs> 아, 이거 좀 귀엽네. 아, 야생이 어디 쉬운 줄 아냐고. 이거 컨디셔너랑 이건 왜 챙겨야 되는데. 야, 밥 좀 챙겨가자, 이 자식아. 밥은 안 챙겨도 되고. 겁나 많이 남겼네. 아니, 기껏 맛있게 만들어줬더니만. 아, 그냥 섭섭하다, 그냥. 자, 컨디셔너랑 이거. 나? 아, 내 휴대폰은 진짜 안 되겠는데. 그래. 신속히 꺼지렴.
나의 휴대폰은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럼? 내 휴대폰은? 아니, 뭘 다시 자러 가. 아니, 뭐 속 편한 거 봐라, 얘. 야, 쟤 없으니까 내가 침대에서 자도 되지? 내 생각엔 쟤가 원래 사람이었고 내가 여기서 잠들면은 내가 누에고치가 될 것 같아. 내가 수면제를 먹어서 내가 다시 내가 누에고치가 될 것 같고 쟤는 새 삶을 찾아 떠났고 눈 뜨면 나 누에고치 된다. 진짜. 야, 스포할게. 아, 잘 잤다. 아, 아니네. 남은 음식은 냉장고에 넣어야겠어. 지금 냉장고에 넣기가 이틀이 지났는데 아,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네? 아니, 밖에 무슨 일이야? 어? 밖에 무슨 일이 있는 거야? 아! 아, 잠깐만, 내 휴대폰을 돌려주고 가. 야! 어이, 외계인! 휴대폰 돌려주고 가! 아니, 내 휴대폰을 왜. 아니, 저 자식이 내 휴대폰을. 빨리 올라가, 이 자식아. 언제 끝나? 이거 끝이야? 끝이야, 뭐야? 뭔데?